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께 머랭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It's 머랭 타임! 쉽죠? 떨어져.
셋, 둘, 하나, 성공. Yes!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아, 획득, 획득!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저는 개인 연습생 김상빈입니다. 저를 투표해 주신다면 저의 완벽한 장기와 랩과 노래와 춤과 비주얼과 모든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네, 또 이제 음, 저의 특히 랩이 제, 저의 매력인데 한번 들려드리고 싶지만 이제 지금 시간이 얼마 없는 관계로 이제 저를 투표해 주신다면 저의 모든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개인 연습생 김상빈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더바이블 레이블의 열아홉 살 윤재찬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께 머랭을 만들어 드릴게요. It's 머랭 타임! 아, 왜 이렇게 안 섞이지? 야, 씨알도 안 되겠다. 다시 해야 되는 거죠, 이거, 이거 다시. 자기가 써도 되는 거예요? 아!
망했다, 망했어. 이거 한 사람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안녕하세요. 이화 엔터테인먼트의 이기원입니다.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께 머랭을 만들어 드릴게요. It's 머랭 타임. 어우, 처음, 처음 해보는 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따따따 처음 하는 건데요. 어. 좀 더, 좀 더. 아, 얼핏 된 것 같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아, 되게 어렵구나. 어.
안녕하세요. 개인 연습생 이인수입니다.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께 머랭을 만들어 드릴게요. It's 머랭 타임. 후! 네, 머랭을 만드는 방법은요. 여기서 계란을 어, 흰자만 따로 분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은 노른자가 터지고 완성이 돼. 아, 음? 아, 충분해, 충분해. 자, 한번 저어볼게요. 어, 뭐야, 양이 별로 없네. 다시, 다시. <laughs> 이거 뭐 만들어 봤어야 알지. 어, 됐어, 됐어. 네, 지금 흰자가 준비되었습니다. 와, 진짜 시끄럽다.
이렇게 머랭을 만들게 되면은 아주 올해는 어, 굉장히 맛있고 달달한 머랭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여러분도 다 같이 함께 머랭을 만들어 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머랭 한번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거품 나는 거 보이시죠? 한 요 정도 되면은 아직 안 되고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좀 더 어, 이렇게 휘저어주게 되면은 예, 계란 흰자가 점점 풀리는 게 보이시죠? 예, 눈으로 확인 한번 해보시고, 예, 괜찮죠? 자, 이렇게 우리는 간단하고 쉽게 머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 노약자나 임산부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직 안 됐고요. 아, 빨리! 어, 완성!
셋, 둘, 하나, 성공.
네, 이렇게 머랭 쿠키 한번 인수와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가요? 머랭 쿠키 만들기 정말 쉽죠? 자, 우리 이인수 꼭 기억해 주시고 투표해 주세요. 그런데 감사합니다. 오, 어떻게 딱 끝나자마자 띵동.